가봐.
아, 진짜 왜 이렇게 열심히 하니?
둘, 셋, 넷, 다섯, 다섯, 응? 자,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오케이.
하나, 둘, 셋, 셋,
그 다음에 처음 시작할 때 많이
넷, 다섯, 아홉, 열, 하나,
그립을 계속 얘만 해서도 안 되고 또 얘만 해서도
넷, 다섯, 늘려, 여섯, 힙꼬리까지 늘려, 일곱,
답이 있는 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하나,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양한 장비를 받아가야 되고 오늘은 맛보기를 한 거고 다음에 하면은 무게 좀 올려서
후면이 많이 좋아졌다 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우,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하나, 스물, 아홉, 서른, 마흔.
하나, 둘, 역광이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서른, 마흔.
저녁 먹고 온다고 해서 저녁 식단 먹을게요. 샐러드하고 오늘 틸라피아랑 하연이가 먹다 남긴 밥 해서 먹을게요.
야, 엄마,
엄마야?
아직 좋아.
아침은 운동 가기 전에 간단하게 먹고 가요. 사과 반쪽하고 반숙란 하나 이렇게 먹고 갑니다. 오늘은. 점심입니다. 아침에 운동 갔다 왔습니다. 오늘 점심은 샐러드랑 닭가슴살 이렇게 먹을게요. 소스는 비비드키친 저당 드레싱 사서 넣어서 먹고 있어요. 다이어트 할 때 저는 식단을 거의 맨날 똑같거든요. 아침에는 진짜 간단하게 사과 반쪽, 그리고 삶은 계란 하나, 아니면 바나나 하나, 삶은 계란 하나. 점심은 이렇게 샐러드랑 닭가슴살, 여기에 더 추가해서 먹으면은 이제 단호박 이렇게 해서 먹거나, 오트밀에 그냥 닭가슴살 해서 스리라차 소스 뿌려서 먹고 이렇게 하거든요. 배가 고플 때 이럴 때는 에너지바 사실 먹으면 안 되긴 하지만 에너지바 하나 먹거나 아니면은 견과류 아몬드 좀 먹거나 가끔 군것질도 해요. 그리고 저녁에는 똑같아요. 저녁에도 샐러드, 잡곡밥 아니면 이제 오트밀, 그리고 닭가슴살 아니면 틸라피아 해서 이렇게 해서 먹고,
맨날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렇게 정말 다 100% 지켜지진 않고 저도 막 너무 입이 심심하거나 당 떨어질 때는 초콜릿도 먹고 중간중간 군것질 조금씩 하는 편이거든요.
식단은 그렇게 늘 똑같습니다.
근데 삶은 계란을 주로 많이 먹는 것 같아요. 간식용이라든지 중간중간에 이렇게 차려 먹기도 귀찮을 때는 그냥 삶은 계란 2개에 오트밀 먹거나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
닭가슴살은 수지스 닭가슴살 아니면 하림 닭가슴살 오리지널. 야채 믹스도 쿠팡에서 주문해서 먹고 있어요. 먹고 편집하고 그다음에 또 하연이 데리러 가야 돼요.
<laughs> 저녁 틸라피아랑 단호박 샐러드.
응?
오, 댄디남 거.
앉으세요.
하윤이 거.
우와!
잘 먹겠습니다.
으야.
빨리 이거 틸라피아를 먹어 치워야겠어.
왜?
냉동실에 너무 많아. 차지를 너무 많이 해.
나 싸줘도 돼. 난 좋아한다니까.
싫어, 내가 먹을 거야. 생닭만 아니면 돼.
아니면 소고기를 우둔살을 얇게 써놓은 거를 팔어.
저녁 유산소 하러 갑니다. 아파트 헬스장에 갈 거고 사이클만 한 40분 정도 타고 오려고요. 오늘도 임의정으로 운동 갑니다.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당겨. 하나,
영지 이쁘다고 칭찬 어르신들 했을 때 뭐라 그랬게 이러는 거야. 누구 닮아서 이렇게 이쁘겠냐 했겠지. 내가 어떻게 알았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만 더, 일곱, 여덟, 14kg. 하나, 둘, 셋. 배 힘 주면서 밀어. 배 힘 주면서. 오케이. 어디 전쟁터 나가세요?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넷, 다섯, 일곱, 여덟. 타이타닉 같은데? 열.
아, 더 힘들어. 더 아파.
하나, 둘, 셋,
가볍다 이 말이에요.
넷. 해서 뒤로 당기는데 이제 위에서 당기는 느낌. 그렇지. 셋, 넷, 다섯, 좋아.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받자마자 일어날 거예요. 고개 들고.
다섯. 좋다 이제. 여섯, 일곱, 여덟, 넷, 여덟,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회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안녕하세요. 지금 운동하고 와서 너무 배고파서 식단을 지금 너무 후다닥 먹어가지고 먹는 영상 못 찍었어요. 식단은 어제랑 똑같이 먹었습니다. 인바디도 또 재왔고, 그리고 제가 일주일 운동 루틴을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 해요. 어깨, 하체 등 분할 운동으로 그 전에는 한 부위를 일주일에 두 번씩 돌려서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몇 주 전부터 바꾼 운동은 세 가지 부위를 3일 동안 2회씩 돌아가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게 무분할도 아니고 2분할도 아니고 1.5분할 정도? 라고 이렇게 묶어서 하냐면 이제 어깨 하체 아니면 이제 어깨 등, 이제 하체 등 이렇게 묶어서 하루에 두 부위씩 번갈아 가면서 하고, 당연히 전보다 한 부위당 세트 수는 줄었는데요. 장점이 자주자주 운동을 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이게 분할 운동을 좀 여러 가지로 방법으로 또 바꿔서 해보니까 또 저한테 맞는 운동법을 또 찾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장점은 일주일 토탈 볼륨은 비슷한데 좀 더 자극을 줄 수 있어서 저는 그게 좋아서 이 운동법으로 지금 정착한 거거든요. 처음에 했었을 때는 저도 그렇고 운동량이 되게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운동이 됐나? 좀 부족한데? 라는 느낌을 받았었어요, 처음에는. 그 결과는 또 인바디로 제가 느꼈기 때문에 저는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어떻게 부위를 묶어서 하는지는 이렇게 달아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근데 여기서 꼭 그렇게만 하는 게 아니고 등이면은 딱 이 운동만 하는 게 아니라 등 운동 중에서도 오늘은 좀 다른 걸 하고 싶다 하면 다른 걸 집어넣는 편이고 이렇게 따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재량껏 자기가 이제 본인들이 바꿔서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인바디를 또 재왔는데요. 결과적으로는 만족스럽습니다. 일단 체중은 변화가 없어요. 체중은 아직도 변화가 없고, 골격근량이 저번 주에 제가 리뷰를 했었을 때는 23.3이었잖아요. 근데 또 제가 0.1kg가 또 늘었어요. 그래서 23.4kg 되었고, 체지방률도 더 줄어서 7.7에서 7.1kg로 지금 줄었고, 그래서 토탈 체지방률은 지금 14.3%입니다. 부위별 근육 분석을 봤었을 때 제가 항상 표준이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쟀었을 때는 복부랑 오른쪽 하체, 다리 부분이 표준 이상이 나왔어요. 그리고 기초대사량도 좀 올랐고, 그래서 이번 주도 인바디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 상태로 킵 고잉 하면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저는 이제 또 집안일을 하고 또 하연이를 픽업하러 갔다 올게요. 안녕.
여러분, 오늘 금요일이고요. 방금 등원시키고 왔어요.
곧 있으면은 생리할 시기여서 그런지 몸이 너무 무겁고 지금 거기다가 지금 목도 좀 칼칼하거든요. 좀 감기가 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좀 가볍게 하고, 그리고 저녁에는 또 부모님들이랑 식사 약속이 있어가지고 갔다 올게요. 엄마가 일본에서 사다 준 로이스 초코.
여기는 항상 메인 먼저.
이게 뭐 어디 쌀이야?
닭가슴살.
맛있어 보이지 않는
딱 애한테 맞는 영양식이야.
아이, 잘 먹.